짠! 자, 305쪽 몇 번?
10번이요.
어? 아, 왼쪽 페이지 설명했나?
네.
자, 305쪽 10번 봅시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랬지.
네.
그 두 원을 불러봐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uy 플러스 9는 0.
또 하나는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ay 플러스 1은 0.
자, 이 두 원의 <coughs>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했지.
네.
조건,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뭐?
직선.
직선이야, 직선. 직선이야. 그럼 뭐다? 공식에서 K가 마이너스 1이어야지. 이해가 안 가?
가요.
그 직선이 뭘 지난다고 했어?
마이너스 1,2.
이때 상수 A는 뭘까? 이랬지.
네.
자, 어쨌든 우리는 그 직선을 구해야 되는데 그 직선이 뭘 지난다? 얘를 지난다 했지.
네.
그럼 직선의 식을 구했을 때 미지수가 있다 하더라도 미지수가 몇 개? 한 개, 한 개 있으면 요 점을 대입해서 구할 수가 있겠다 이 말이지. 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이 문제를 읽어보면 뭐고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야 되지.
네.
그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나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공식으로 구할 때 첫 출발점이 뭐고? 일반형으로 적어놓고 좌변에 있는 식을 이용하라 했지.
네.
자, 보자. 뭐 상관은 없지. 자, 불러봐. 어떤 형태야?
뭐
플러스 K, K, 그럼 K가 뭐여야지?
마이너스
1이어야지. 이해가 안 가?
가요. 뭐.
이퀄 0.
0.
이렇게 좀 이해가?
네.
그럼 뭘 넣는지는 상관없지. 순서대로 뭐 순서 필요 없지, 그지?
네.
요거 넣어볼까? 불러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uy 플러스 9는
좌변에 있는 식을 넣어야 되지?
네.
또 좌변에 있는 식을 넣어야 되겠지?
네.
일반형 이퀄 제로 이퀄 제로여야 공식을 쓸 수 있다 했다.
네.
일반형에서 증명했기 때문에. 이거 넣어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ay 플러스 1.
됐지?
네.
자, 그러면 가로를 풀어봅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uy 플러스 9.
자, 바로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다 바뀌어서 나와야 돼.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지?
네.
불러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ay 마이너스 1은 0.
2 되지.
네. 잘 가.
막 정리해 봅시다. 요거 제로 되고.
네.
잘 가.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거지. K가 마이너스 1이면. 그지?
네.
자, x 한번 보자. X로 묶어내봐.
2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ax 됐나?
네.
자, y야.
6 마이너스 2ay.
이렇게 되지?
네.
상수항 얼마야?
8.
그렇지.
네.
얘가 뭘 지난다고? 이 점을 지난다.
2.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네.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1, y 대신에 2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1 넣어야 되지?
네.
전개해봐. 마이너스 1 곱해봐.
마이너스 1 플러스
띠띠. 자, y 대신에 2 넣어봐. 2.
12 마이너스 4a 플러스 8은 0.
껌이지 뭐 이런 문제는. 자, 마이너스 4a 플러스 a 얼마고?
마이너스 3a.
이항하면 3a 이제.
네.
됐고. 이거 얼마고?
10.
10이지. 자, 남은 거.
18.
18.
자, 그래서 a는 얼마고?
6.
간단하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밑에 문제 풀어서 숙제 올립니다.
네.
자, 저번 시간에 했지만 왼쪽 페이지 잠깐만 복습을 해보면, 자, 불러봐요.
AX 제곱.
아니. 자, 다시 시작.
X 제곱 플러스 Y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또
X 제곱 플러스 Y 제곱 플러스 A 다시 X 플러스 B 다시 Y 플러스 C 다시는 0.
자, 이 두 원의 <clears throat> 자, 이 문제는 어떨 때 성립하는 거죠? 전제 조건이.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날 때. 그지?
네.
그럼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이 나오겠지.
네.
뭐가 있을까?
원.
원이 있을 수 있지, 그지?
네.
원이 있을 수 있고. 몇 개 나와, 원이?
무한개.
무한개가 나올 수 있지, 무한개가.
네.
그지?
네.
어. 자, 그 도형의 방정식은 뭐라 했죠? 어제 설명했으니까 그냥 공식만 확인합시다. 자, 뭐, 꼴이 뭐고, 뭐 플러스 K의 K배의 0이지.
뭐 원은 0. 네.
자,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요? 일반형으로 적어놓고 좌변에 있는 식을 순서 상관없이 채워넣으면 되죠.
네.
불러봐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Y 플러스 C 다시.
이해가죠?
네.
이해갑니까?
네.
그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이 되려면, 자, 이거는 K 값에 관계없이 도형이 되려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 되려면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항등식의 성질이 성립해야 되죠.
예.
그러니까 이게 성립하는 거지. 이 식과 이 식이 동시에 제로 된다. 동시에 제로 된다는 말은 연립해서 푼다는 말과 같으니까 교점을 의미하게 되지.
네.
근데 그 교점을, 응? 교점을 그냥 이렇게 보면 교점을 의미하지, 그지?
네.
그럼 이 식을 보면 K 값에 관계없이 두 개가 동시에 0이 된다. 그럼 여기 두 개가 동시에 0이 된다는 말은 어제 했던 걸 이제 정리를 해보면 두 교점을 의미하는 게 되지. 이게 0이다, 이게 0이다라는 것은.
네.
그런데 그거를 K를 이용해서 이렇게 항등식으로 적어보면, 항등식 입각해서 적어보면 뭐가 되는? 이 식은 둘이가 동시에 제로 될 때, 즉 교점을 지나는 K 값에 따라서, 그지?
두 교점을 네.
교점을 지나는 이 식이 뭐고 어떤 도형이 되는 거지. 이해가?
네.
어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이해가 안 가?
가요.
이때 K가 마이너스 1이 아니면 원을 나타내지.
마이너스 1. 네.
K가 마이너스 1이면 직선을 나타내지. 이해가지?
네.
마이너스 1이면 이차항이 다 없어지니까. 돼, 안 돼?
돼요.
K가 마이너스 1이 아닐 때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절대로 이 원의 방정식이 되지 않는다는 거 어제 설명했지, 그죠?
네.
그 증명할 필요는 없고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지. 됐나 안 됐나?
됐어요.
하려면 할 수 있지. 그걸 정리를 해보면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지. 돼요, 안 돼요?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 304페이지에 녹색 삼각형 설명 안 했네요.
네.
그죠?
네.
그거 잠깐 봅시다. 하고 넘어갑시다. 녹색 삼각형 별표하고요. 304페이지. 두 원 O와 O-가, 자, 여기 두 원이 있어. 자, 원의 중심이 O이면 원 <coughs> O라고 하지, 그지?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또 하나의 원은 원의 중심이 O-야. 돼, 안 돼?
돼요.
이렇게 주로 <laughs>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두 점 AB에서 만날 때 됐나?
네.
<coughs> 줄 거세요, 그렇게 하고. 중심을 이은 선분 O, O-는 공통인현 선분 AB를 수직 이등분한다. 줄 거고. 뭐 증명도 돼 있죠?
네.
자, 뭔 말이냐? 자, 여기 봅시다. 원이 꼭 이런 위치 관계가 아니더라도 외접할 수도 있고 내접할 수도 있고 외부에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어쨌든 두 원의 중심을 연결하면 선이 하나 나오지.
네.
이렇게 보면 선분이지만 연장시키면 직선이 되죠.
네.
자, 그 이 선을 뭐라고 한다? 중심선이라고 한다. 간단하지? 중심을 연결하기 때문에 중심선이라고 하는 거야. 왜 그렇지?
네.
뭐라 한다?
중심선.
그 다음에 A와 B를 연결해 봅시다. 잘 봐봐. 왼쪽 원을 봐봐. 원 O를 봐봐. 원 O만 봐.
네.
원 O의 현이지.
네.
현 설명 안 해도 되지?
예.
원 주위에 두 점 연결하는 설명. 됐나?
네.
이쪽 원만 봐봐. O 다시, 원 O 다시만 봐봐. 현이지.
네.
그럼 얘는 뭐고 선분 AB는 저 요마의 현도 되고 요마의 현도 돼야 되지.
네.
동시에.
예.
그럼 공통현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에서 얘는 뭐다? 공통현이지. 공통현, 현이야, 정현아. 잘 봐. 맞지?
네.
왜 안 웃어, 너는?
와우.
아무 안 끝난다. 됐나, 안 됐나?
됐어요.
그럼 결론은 뭐고? 따라해봐. 중심선은 공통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중심선은 공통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거 어떻게 보여줄까? 대부분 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합니다. 됐나?
네.
자, 이렇게 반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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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반지름. 네.
아이고 힘들어. 됐죠?
네.
이 삼각형 보세요, 여러분. 뭐 기호는 이야기 안 할게요.
네.
빠르게. 이 삼각형 봐봐. 1, 2, 3. 됐나?
네.
이 삼각형 봐봐. 1, 2, 3. 어? 무슨 합동이야? 3S 합동. S, S, S 합동. 돼, 안 돼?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합동이라는 말은 이 각의 크기와 얘 크기가 같겠지요, 여러분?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아유, 힘들어. 그 다음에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도 같겠죠?
네.
합동 삼각형의 대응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대응각은 같은 위치에 있는 거야. 포개했을 때 포개지는 거야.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있는 거야. 그치?
예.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그 다음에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도 같은 논리로 같겠지요.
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래요.
그 다음에 이 각이 90도라는 걸 보여줘야 되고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걸 보여줘야 되지, 그치?
네.
역시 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해야 되는데, 자, 봅시다.
네.
이쪽에서 한번 봅시다. 이쪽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을 봐봐. 이 세모친 이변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지, 공통변이지.
네.
집중해서 들어봐요. 그러면 삼각형변 두 개 끈변 끼인각, 삼각형변 두 개 끈변 끼인각, 무슨 합동?
사스.
SAS 사스 합동이죠.
네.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은 대응각으로서 크기가 같아야 되지.
네.
근데 이게 직선이니까 180도지.
네.
2로 나누면 그래서 90도, 90도.
90도.
물론 이 두 삼각형 갖고 증명해도 되죠.
네.
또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동그라미 친각에서 보는 대변, 동그라미 친각에서 보는 대변은 대응변이 되지, 그지?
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증명하라 해도 조금만 생각해보면 증명할 수 있는 내용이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 왜 저게 증명이 되는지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문제에서는 그 증명은 잘 묻지 않고 이걸 활용하는 걸 묻겠지요.
네.
그래서 이걸 외워두는 게, 예, 공식처럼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따라합시다. 이해했지요?
네.
외워봅시다. 중심선은 크게 크게 중심선은 공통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중심선은 중심선은 공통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중심 요 그림에서 요 위치에서 중심선은 공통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공식처럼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알겠지요?
네.
그 다음 페이지 문제 풀어봅시다. 이해됐습니까?
네.
도현아.
네?
정현이는 왜 머리가 아픈데?
모르겠어요.
몰라?
네.
어. 네가 모르면 누가 아노?
모르겠어요.
몰라.
네.
관심이 없는 남자니.
자, 봅시다. 자, 필수에 이제 11번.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에 관한 문제인데, 역시 문제 한번 봅시다. 불러봐요. 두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는 0.
또 하나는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y 플러스 4는 0.
x제곱 플러스 이 두 원의 뭐 교점 만나는 점.
교점.
교점과 교점이 있겠지?
네.
교점과 또 뭘 지난다고? 지나는 점이 뭐라고?
1,2.
지나는 점은, 도형이 지나는 점은 그 도형의 식에 넣으면 <clears throat> 성립시키지, 그지?
네.
자, 공식처럼 그걸 알고 있어야 되고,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랬지?
네.
자, 봅시다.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원이 있어.
네.
자, 얘를 1번, 얘를 2번이라 하자. 시각화해보자. 얘를 돕기 위해서. 어딘가 1번 원이 있겠지?
네.
돼, 안 돼?
돼요.
자, 그럼 또 2번 원이 있겠지?
네.
그럼 이 두 원의 1번과 2번의 교점을 지난다 했지, 문제에서.
네.
뭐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원이 이렇게 여기 있다고 칩시다.
네.
우리 얘를 구해야 돼. 맞지?
네.
시각화해보자. 근데 또 얘가 뭘 지난단 말이고?
1,2.
자, 얘보다는 얘가 훨씬 쉽지, 이해하는 거. 이런 말이야. 되나, 안 되나?
됐어요.
자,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 정보에서 뭘 생각할 수 있는? 두 원의 1번, 2번. 1번, 2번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어떻게 구하면 되겠노? 가로 플러스 K배의
가로는 0.
무조건 이건 넣으래. 무조건 기억해야 돼. 됐나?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뭘 넣어야 돼? 두 원의 식을 넣지, 좌변에 있는 식을.
네.
어떤 형태에서?
일반형.
일반형. 반드시 일반형. 실수 많이 한다. 반드시 일반형이야. 뭐 이퀄 제로. 알았나?
네.
자, 이퀄 제로, 이퀄 제로 맞나?
예.
이래 되어야 일반형이고, 이렇게 되어야 공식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편하지, 그냥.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이때 뭘 넣어야 돼? 좌변에
좌변.
뭘?
좌변.
자, 봐봐. 아무거나 순서 상관없이 넣어도 되지.
네.
근데 나는 이걸 복잡한 이 식을 넣어놓고 간단한 이 식을 여기 넣고 싶어.
그게 좋지 않을까? K를 곱해놔야 되니까. 이해가 안 가?
가요.
상관은 없지만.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얘를 여기 넣어봅시다. 불러봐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y 플러스 4.
자, 저거 넣어봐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자, 이 공식을 모르는 사람은 이런 유형의 문제를 푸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 싶어야 한다. 못 풀어. 알겠습니까?
네.
미리 이미 알고 먼저 선행학습이 있어야 돼. 이 선행학습을 통해서 미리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만 풀이가 가능한 거지. 됐습니까?
네.
자, 이 조건 써먹었죠?
네.
안 써먹은 조건 써야 돼. 얘가 이 원이, 교점을 지나는 원이 얘를 지나는 거지.
네.
맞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대입하면 생겨요. 자, 짚고 넘어갑시다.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이 목적인데 완벽하지가 않아 지금.
네.
왜? K 때문에. 구해야 할 미지수가 몇 개 있습니까? 한 개. 지금 늘 강조하지. 한 개. 그럼 조건이 한 개 있어야 풀리는 거야. 미지수 두 개면 조건이 두 개 있어야 풀리는 거야. 꼭 기억해야 돼. 알았나?
네.
얘를 대입해 봅시다. x, y, xy 대신에. 물론 이건 막 전개가 정리해도 되는데 k 때문에 더 번거롭죠, 이나?
예.
상관은 없지만 뭐 그 시간에 그냥 대입해서 정리하는 게 빠르겠죠. K, xy가 숫자로 바뀔 테니까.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X 대신에 1 넣어봐. 1 되지?
네.
Y 대신에 2 넣어봐.
4.
2의 제곱 4. 1 넣으면 2 넣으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됐나 안 됐나?
됐어요.
자, 1 넣어봐.
1.
2 넣으면 2의 제곱 4. 1 넣으면 마이너스 맞죠?
4.
여기 간단하시면 이게 훨씬 유리하다는 걸 알 수 있지. 상관은 없지만 답은 나오지만 어떻게 해야 돼? 됐나?
네.
아, 힘들어. 요거 마이너스, 이거 제로 되고 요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해갔나?
네.
자, 이거 얼마입니까? 1. 가로 안에 1이죠?
네.
1 곱하기 K는?
K.
뭐 쉽지?
네.
자, K는 얼마고?
1.
1이다. 뭐 구하랬죠?
원의 방정식.
식을 구하시니까 K 대신 넣기만 하면 되죠?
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원의 방정식 이것이었죠?
네.
여기다가 K가 구했으니까 1을 넣기만 하면 되죠?
네.
자, 여기가 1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정리해 보세요. X와 X제곱, X제곱 더하면 자, Y제곱, Y제곱.
X제곱. 2y제곱.
여기 이차항의 개수가 같아야 원이라 했지.
네.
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0x.
여기 이제 마이너스 2y 4.
플러스 네.
됐나? 만약에 얘가 여기나 여기 주어졌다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 공식에 넣을 수 있을까요?
네.
없을까요?
얘가 이 상태로 그대로 여기나 여기 주어졌을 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에 원의 방정식이나 직선의 방정식에 넣을 수 있을까요?
네.
없을까요? 대답을 해봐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네.
왜요? 여기가 1, 1, 0. 이해가지?
네.
일반형에서 증명했지.
네.
1, 일반형 얘가 1이야. 1, 1, 0, 1, 1, 0. 반드시, 반드시 기억해야 돼. 자, 다시 안 되는 사람이 있네요. 자, 여기 봐. 불러보세요. 1, x 제곱, 1, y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이 대문자 써도 되고 대문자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by. 플러스 c는
0! 자, 다시. 자, 일반형은, 원의 방정식 일반형은 뭐다? 1, 1, 0. 아시겠습니까? 이건 꼭 명심해야 돼. 알겠죠?
네.
이것도 일반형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공식을 사용하는 일반형은 여기라는 겁니다. 우리 일반형이라고 정해놓은 것이 2차항 계수가 다 1일 때. 됐죠?
네.
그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답은 얘가 되겠지요. 그런데 1에 적는 것보다는 역시 1, 1, 0으로만 찾아야지. 됐나?
네.
이론 하나 보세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y 플러스.